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놀라운 의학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국내 연구진이 뇌졸중 발생을 3시간 전에 예측하는 AI 기술을 개발했다는 소식입니다. 획기적이지 않나요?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번 연구는 JLK의 AI 솔루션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알아볼까요? AI 뇌졸중 예측 대결에서 전문가를 이기다. JLK는 뇌졸중 AI 국제 검증 세미나에서 AI와 전문가의 예측 정확도를 비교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AI 솔루션 JLK-DWI가 전문가 그룹보다 예측 정확도가 높았습니다. AI 예측률은 72%, 전문가 평균 예측률은 50%였습니다. AI 진단 속도도 훨씬 빠르다. AI는 뇌 MR 영상 데이터를 분석하고 예측 결과를 도출하는데 평균 12분 4초가 걸렸지만 전문가들은 평균 45분 43초가 걸렸습니다. 시간이 생명인 뇌졸중 진단에서 AI의 빠른 속도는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JLK-DWI 솔루션은 뭘까? JLK가 개발한 JLK-DWI는 뇌경색 진단 AI 솔루션입니다. 뇌 MR 영상을 분석해서 뇌졸중 위험을 예측하는데 기존에 학습되지 않은 MR 영상 데이터까지 활용해 정확도를 높였다고 합니다. 이번 연구의 의미는 AI의 높은 예측 정확도와 빠른 진단 속도는 뇌졸중 환자의 진단과 치료 계획 수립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뇌졸중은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AI를 활용해 빠르고 정확하게 예측하면 환자 예후를 개선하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은? 의료 전문가들은 딥러닝 기술 발전으로 AI의 뇌졸중 예측 능력이 더욱 향상될 거라고 전망합니다. JLK는 미국 시장 진출을 통해 AI 솔루션의 기술력을 알리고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기대됩니다. 자, 뇌졸중 예측 AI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뉴스 출처 JLK.